안녕하세요. 전라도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. 칠십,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 칠십삼 세 정해, 정해생 다 이렇게 돌아다 본다면 오늘 자체에서, 오늘 자체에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 본다면 기해생에, 기해년에는 우리 해운년에 우리 칠십삼 세 같은 경우에는 많이 많이 조금 힘들다 그러신다 그래. 인간의 반란이 지면서 들어오는, 들어오는 게 파가 들어오는 형국이니 어쨌든 간에 내가 내, 내 것을 내 주변의 잔소리를 단도리를 잘하고 가셔라 그러신다 그래요. 딱딱 긴 건 기고 아닌 건 아니고 딱딱 단도리를 하셔야 된다 그러신다 그래. 내 자식과 나와의 관계도 선을 긋고 가야지, 이것이 물이 못한 듯 술에 술 탄 듯 이렇게 가신다면 어쩔 수 없이 내가 휘말리는 형국이 되고 내 금전이 나가는 형국이다 그러신다 그래. 금전이 나감으로 인해서 내 몸수도까지 같이 많이 안 좋아지니 칠십삼 세 정해생들 어쨌든 간에 주변 단도리 잘하시고 자식과 나의 관계도 어, 다 선을 그슥그슥 그어지고 다 뭐냐 정리를 하고 가셔라 그러신다 그래요. 그래야만 금전도 새는 금전도 조금 막아지는 형국이 됐고 다 몸수도 같이 같이 따라서 가지 않고 내가 몸수도 지켜갈 수 있는 형국이다 그러신다 그래. 칠십삼 년 정해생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올해는 내 주변 단도리, 내 주변에서 뭐냐 시끌시끌한 거 다 막고 가거라 그러신다 그래요. 어쨌든 그러면서 그 단도리를 못하고 나면 내 몸으로 조금 힘들어지는 형국이 되니 또 몸으로 힘들어지면 또 일어나지 못하는 형국도 된다, 된다 그러신다 그래요. 그래서 단도리를 잘하고 가시고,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, 나이에 총괄적으로 이야기를 말, 말을 하는 겁니다. 연, 월, 일, 시가 다 들어가야만 이게 정확하게 나오는 것이지, 그 이게, 이게 통계적으로 이야기한다 해서 그 해운년에 그 나이에 다 똑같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. 그러니 그 해운년에 뭐야 그 해운년에 이렇게 이런 점이 안 좋습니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나중에 또 조, 뭐냐 더 깊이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으면 저에게 연락 주셔서 더 깊은 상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